내 어떤 것을 이렇게 쓸 것인가를 처음에는 생각을 좀 그랬잖아요. 이건 뭐 써가지고 좀 그런 거 아니야. 그러나 우리가 지금 마음에서 끄집어냈습니다. 끄집어냈는데 지금 우리 여기에 계시는 분들끼리도 어떤 관계들이 있어요. 현장과 또는 사무실과 또는 중간에 있는 위치가 있죠. 예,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마음에 있는 것을 꺼냈다는 그 자체가 먼저 소통이고요. 거기에서도 여러 가지 의견이 나왔었습니다. 예를 들면 일의 업무가 막대하다고 느끼는 사람도 있고요. 일의 업무가 막대한 이유 자체가 마음만 편하면 안 될 일도 될 수 없고 될 일도 안 될 수가 있어. 마음이 내가 지금 나쁘면 어떤 이런 내용들도 우리 안에 다 내포가 돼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조금씩 건드려서 이렇게 생각해보고 토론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자, 두 번째 시간에는 첫 번째 시간에 좋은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나하고 약간의 의견이 안 맞을 수 있다. 그러나 아까 우리가 동영상 봤다시피 어떻게 그렇게 의견이 딱딱 맞겠습니까? 형제간에도 안 맞고, 그렇죠. 자식 둘을 키워도 또 틀리는데 우리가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서 사소한 것부터 이해를 하면서 지금 이렇게 나왔던 어떤 내용들을 자, 두 번째 시간에, 세 번째 시간에 같이 들으면서 경청하면서 또 이해가 가는 부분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러면서 같이 또 더 계속 소통하면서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분 쉬고, 자, 담배 아까 태우실 분 아주 답답했었죠? 이쪽이 지금 다 담배를 태우고 계세요. 네, 다녀.